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주말 동안에는 정말 가족들과 편하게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엑스알피 제가 파수꾼이 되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이 심훈 믿고 그대로 이 주말 편안하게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할 겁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중요한 이슈 여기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 그리고 다음 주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말이니까 빠르게 시작하고 빠르게 끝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우리 고래들 정말 기가 막힌 곳에서 들어왔다고 했습니다. 자, 그 시점이 언제였냐? 바로 이월 육일과 칠일이었다. 그때가 계속적인 하락을 하고 있다가 저점을 만드는 그 순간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 저점을 만드는 순간 어떻게 정확히 알고 들어왔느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자, 대왕고래들의 장난이었다. 최근에 트럼프의 관세 폭탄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정말 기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 전체적으로 흐름이 깨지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이다. 경제 상황이 안 좋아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야, 대왕고래들은 이게 기회다. 이때 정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위에서 한번 물량을 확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안 좋은 경제 상황이 벌어질 것이다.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 그리고 특히 우리 리플, 우리 엑스알피 여기에 대해서 매도가 확 나오기 시작하니까 공포심이 듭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적으로 매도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다는 거예요. 장대 음봉 길게 길게 뽑아내면서 급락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이월 육일과 칠일 날 이때 하락을 멈추고 거기에서 저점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신기하게도 여기에서 아주 강한 고래들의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고래들의 장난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고래들이 왜 여기서 들어왔느냐? 그것은 바로 엑스알피 이티에프 인정을 받을 것이라는 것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 에스이씨가 이제는 소송을 멈출 것이라는 것 때문에, 그렇게 호재거리가 있기 때문에 강하게 들어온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엑스알피 정말 중요한 브레이킹 뉴스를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에스이씨 사건이 내일 기각된다는 내부 소식을 방금 들었습니다. 또한 엑스알피에 대한 이티에프가 이번 주 금요일까지 승인되어 적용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이 긴급한 뉴스를 여러분들에게 바로 전달해 드렸습니다. 어디에서? 텔레그램 방에서. 기억하시죠? 이것은 뭐 딱 나와 있기 때문에 뭐 기억하시고 뭐 그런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아마 목요일 영상일 거예요. 목요일 영상에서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목요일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다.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세 가지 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중요한 선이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선 어떻게 설정하는 법, 그 부분까지 제 영상 끝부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간단합니다. 이 빨간색 선이 이 노란색 선을 상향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 그럼 매수고, 하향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 그럼 매도라고 말씀드렸어요. 단기적으로 이렇게 접근하시면 된다. 자, 그런데 중장기적으로는 어떻게 접근하느냐? 바로 이 심훈의 심리선, 중심선을 상향 돌파하면 매수, 하향 돌파하면 매도. 그런데 하향 돌파했다. 그렇지만 여기서 매도를 안, 한, 안 하는 이유는 뭐냐? 마이너스 오 퍼센트 내에 있었기 때문에 매도를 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선만 알면 여러분들 충분히 지지하는 싸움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설정법에 대해서 제 영상 끝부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크 전 위원장 에스이씨 암호화폐 단속 사실상 종료했다. 이 부분은 뭐 간단합니다. 뭐 에스이씨가 이제는, 어, 단속하는 부서를 없애고 새로운 부서를 신설을 했다. 뭐 명칭을 바꿨죠. 그러면서 이제는 다른 일을 할 겁니다. 가이드라인만 만들어서 이 가이드라인 안에서 움직인다고 하면은 전체적으로 어떻게 해주겠다? 그냥 자율적으로 놔두겠다. 그런데 이 가이드라인을 지키지 않는다고 하면 그냥 퇴출시키겠다. 이 부분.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냐면 에스이씨 홈페이지 아예 바꾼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소송이라는 부분, 이 부분은 이제 중단시키겠다. 더 이상 뭐 하지 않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실상 종료가 됐다. Game over. 이걸로 다 끝난 겁니다. 뭐 더 이상 뭐 말할 필요 없겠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다 에스이씨 항소라는 부분도 없어지고 이티에프 승인이라는 기대감도 점차적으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리플, 우리 엑스알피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지금 현재 네 자리 숫자만 보고 있죠. 앞으로 다섯 자리 숫자도 볼 수 있다. 정말 크게 오른다고 하면 여섯 자리 숫자까지도 볼 수 있다. 그러나 여섯 자리 숫자까지는 조금 욕심이니까 조금 뒤로 놔두고 앞으로 다섯 자리 숫자까지는 분명히 보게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여러분도 제 생각에 동의하신다고 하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거라고 했습니다. 갈링하우스의 암호화폐 자문역. 이것은 별표 열 개, 스무 개를 해도 절대 과하지 않습니다. 갈링하우스가 암호화폐 자문역만 된다고 하면은 우리 엑스알피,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다섯 자리 숫자는 충분히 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제가 다시 한번 일봉을 보면서 이 세 가지 선을 어떻게 설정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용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빨간색 선과 노란색 선을 먼저 설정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빨간색 선이 노란색 선을 상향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다. 그러면 이것은 매수다. 하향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다. 이것은 매도다. 이게 바로 단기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두 가지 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이 심훈의 심리선, 이 기준선 위쪽으로 올라가면 매수다. 아래쪽으로 빠지면 매도다. 그리고 마이너스 오 퍼센트 내에 있다고 하면은 분명히 뭐다? 중장기적으로는 고래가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보유다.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뭐 우리가 암호화폐 시장 들어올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뭡니까? 나는 돈을 벌기 위해 들어왔습니다. 뭐 크게 막 고시 공부하고 막 이거 막, 어? 이 차트를 막 복잡하게 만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다. 그렇게 하려고 했으면 진짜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이 가격이, 우리 엑스알피 가격이 막 폭등을 한다고 하면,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저도 고시 공부한다고. 고시 공부할 겁니다. 고시 공부하면 올라간다고 하면은 그냥 막 고시 공부하고 막 파헤치고 막 이거에 대해서 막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다 할 겁니다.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제일 중요한 것은 뭡니까? 바로 돈을 벌기 위한 겁니다.
그 뒷받침이 바로 이 세 가지 선이란 말이에요. 자, 제가 세 가지 선에 대한 설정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우선 이 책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 심리학입니다. 제가 이 삼월 말에 이 코인 심리학 책을 발간을 할 거거든요. 자, 이 안에 이 세 가지 선에 대해서 어떻게 설정을 하고 어떻게 이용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그런데 삼월 말까지 기다리라고 하느냐? 정말 답답하겠죠. 그동안에 야, 진짜 이거 말은 하는데 어? 이걸 빨리 얻고 싶은데 야, 그렇지 못하다는 게 정말 마음이 아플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텔레그램방 운영한다고 말씀드렸죠. 이 텔레그램방에서 전체적으로 엑스알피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에스이씨에서 이야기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빠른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고, 최근에 속보라든지 그리고 제가 간단한 코멘트 이렇게 달아드리고 있는데 이 부분 여러분들 이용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 가지 선 설정법에 대해서도 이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 뭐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 그거 좀 그렇지 않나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나만 생각하십시오. 이거 돈 안 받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 얻어갈 수 있는 거 굉장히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이분들 지금 백이십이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이분들이 왜 계속 남아있겠습니까? 여러분, 텔레그램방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주위에 텔레그램방 쓰신 분들 있죠? 그분들에게 물어보시면 오 분이면 끝납니다. 오 분도 아니에요. 한 삼 분이면 끝납니다. 꼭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는 방법은 쉽습니다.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보내시면 제가 바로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고 삼월 달에 발간되는 코인 심리학 이 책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이 중요한 세 가지 선 설정을 어떻게 하는지 그런 부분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여러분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계신다 하신 분들은 보내실 필요 없습니다. 다 드릴 거니까 여러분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보내실 필요 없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다익남 심훈이었습니다.